코로나로 힘들었지만 부작용 없이 잘 이겨내고 다른 사람에게 전파시키지 않고 잘 끝나게 하심 감사합니다.
코로나에 감염되어 지내는 시간 동안 기도와 말씀으로 채워 이겨낼 수 있게 하시고 가족에게 전파시키지 않고 빠른 회복으로 돌아올 수 있게 되어 감사드립니다.
제 삶 속에서 주님이 늘 함께함을 느낄 수 있게 하심이 감사합니다.
수동적이고 나태했던 믿음의 생활이 B6를 통하여 각성되어지고 성숙하려고 노력하며 성도님들과 은혜를 공감할 수 있도록 할 수 있어서 감사드립니다.
부족한 저에게 항상 믿음의 동역자를 보내주셔서 제가 그들을 통하여 주님을 더욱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.
슬픔과 화가 난 내 자신을 주체할 수 없을 때 주님의 어루만져 주시는 손길로 인내하고 기도로 다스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. 주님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시작. 이스라엘아 들으라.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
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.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리키며 앉아 있을 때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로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.
집에
아멘.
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.